오늘은 그 저희들이 그 개발한 어, 에코 다이어트 푸드, 에코 힐링 푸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음식에 대한 소개이지만 여러분들이 건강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 그 에코 다이어트 푸드는 어, 간편 그 효소식입니다. 어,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어, 일단은 일반인들도 건강하기 위해서 먹어야 되지만 특히 명예, 병, 몸에 질환이 있거나 또 그 병을 병원에서 고치고 난 후에 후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음식을 먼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치유란 말 자체가 어, 그런 맥락을 갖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간편 치유식을 개발했는데 이것은 이제 그 제가 계속 얘기해왔던 어, 저를 가르쳐 주신 어, 김영헌 회장님의 어떤 음, 음, 교육과 지시, 그리고 저의 어, 이제까지 해왔던 어, 체험 사업들이 결합이 되어서 필요한 먹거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어, 네 다섯 가지 정도 어, 어, 음, 포함이 되어 있는데 집에서 간단하게 그 먹을 수 있는 간편식을 말합니다. 그 속에 들어가는 게 첫 번째가 바로 어, 생청국장입니다. 어, 주니니콩으로 만든 거죠. 제가 그 만든 어, 어, 대표적인 어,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왜 생청국장을 먹어야 하냐면은 어, 우리 몸에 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어, 뭐 뇌졸중이나 당뇨까지 예, 이 부분이 이, 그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전 용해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비타민 케이투가 들어있어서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단백질 호르몬이 활동을 하게 해서 어, 뼈로 들어가는 칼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또한 엠지피라는 혈관 속에 있는 단백질이 어, 이 M, 그 비타민 케이투와 합성이 되어서 피 속으로 들어온 칼슘 흡수를 어, 막아줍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어, 이 칼슘 흡수를 할 때, 칼슘을 어, 섭생할 때 반드시 이 생청국장과 같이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리고 어, 그 한 약 팔 주 정도 이상 드시면은 엔케이세포의 활성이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두 번째도 이 간편식에 들어있는 것이 미효소입니다.
미효소는 어떻게 보면 요즘 용어로 말하는 신비오바이오틱 제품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무슨 의미냐면은 그 쌀로 만든 그 효소입니다. 그러니까 쌀을 가장 완벽하게 쪼개어 놓은 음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속에는 어 그 우리 몸에 유익한 균들도 들어있고, 또 그 균이, 유익균이 어, 활동하는데 먹이가 되는 먹거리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화력을 증가시키고 에너지 흡수를 높여주니까 어, 이 미효소가 어, 지금 출시되어 있습니다. 같이 먹을 수 있으면 좋겠고, 또 하나가 바로 식초수입니다. 어, 우리가 식초를 먹을 때 뭐 과일 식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만, 어, 식초는 반드시 좋은 술을 먼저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럼 원재료가 더 중요하겠죠. 어, 가장 좋은 거는 과일 식초도 있지만 현미 식초입니다. 그래서 일본 분들은 이제 현미 식초를 잘 숙성시켜 놓은 걸 흑초라고 얘기합니다. 좀 그 일반 쌀로 만든 효소를 미초라고 하는데 흑초가 좋습니다. 어, 왜냐면은 쌀이 갖고 있는 모든 풍미를 다 어, 발현할 수 있도록 좋은 술을 만든 다음에 좋은 초가 나왔을 때 우리 몸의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러 가지 효과가 있어서 어, 노벨상도 두 번이나 이 식초를 갖고 만들어졌죠. 몸 안에 어, 여러 잡균들을 정화시킨 거는 당연하고요. 뭐 항염, 항바이러스까지 여러 가지 작용들이 일어납니다. 추후에 이제 이 식초에 대한 얘기는 별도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요플레입니다. 아, 우리 김치 유산균이 들어있는 요플레가 우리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익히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어, 바이, 바이러스가 처음 음, 이제 발생했을 작년 초에 프랑스의 학자가 이, 이 바이러스를 어, 제거하는 어, 음식 중에 어떤 것들이 있느냐, 생활 양태를 연구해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밝혀진 게 특히 각 나라별로 어, 그 양태에 대한 것들을 연구했는데, 독일하고 한국이 어, 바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확진자 수가 현저히 적다는 거고 사망자로 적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은 바로 그 유산균, 특히 김치 유산균, 절인 음식 때문이라고 합니다. 소금에 절인 음식이 그 악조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어, 만들어낸 게 김치 유산균입니다. 그래서 김치 유산균이 들어있는 그 요플레를 드시거나 아니면은 어, 김치 국물을 어, 섭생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네 번째는 렌틸콩으로 만든 현미 누룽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렌틸콩이 그 세계 삼 대 건강식품으로 되어 있고, 이 렌틸콩이 건강할 뿐만 아니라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렌틸콩으로 만든 누룽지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여러 가지 또 다른 제품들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어, 어, 뭐 힐링 다이어트 푸드에는 그 건강한 사람이 아닌, 어, 그 아프신 분, 질환이 있는 분들이 맞춤으로 먹을 수 있는 효소가 첨가가 됩니다. 그걸 육기효소 또는 활명소라고 하는데 여섯 가지, 어, 제품으로 군이 나누어집니다. 거기는 그, 그 사람의 체질과 병력에 맞는 맞춤이 가능한 여섯 가지 효소가 출시되어서 이, 이것을 결합한 모델이 바로, 어, 힐링 다이어트 푸드입니다. 이것들이 만들어져서 제일 먼저 아마, 어, 건강검진센터에서, 어, 검진을 끝나고 난 후에, 어, 우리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또 몸에 맞는, 또 체질에 맞는, 병력에 맞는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공급해서, 어, 병원이나 건강검진센터에서 추천해서 건강증진이 도움이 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 제품이 많이 이제 그 알려지고 또, 어, 건강증진에 도움이 되는 분들이 아주 간편하게, 어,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어, 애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밈힐러 박포가 권하는 오늘의 힐링 팁, 면역 백신 푸드를 먹어라. 이게 너무 어려운 <laughs> 얘기인데, 어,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음식에 대한 이해를 좀 더 자세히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그 면역 제품들이 있습니다. 홍삼도 있고, 이 제가 늘 주장하는, 어, 청국장도 마찬가지 면역 제품입니다. 근데 제가 백신 푸드까지 먹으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려면 몇 가지, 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권하는 거는 한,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한 세 가지 정도. 첫째는, 어, 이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 그 코로나를 방지하는 항코로나의 의미를 갖는 제품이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는 게 바로 도라지입니다. 어, 도라지는 땅의 지력을 빨아먹어서 어, 사포닌과 여러 가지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라지는 귀히 여겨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은 커큐민입니다. 어, 커큐민이 주로 어디에 들어있냐면은 강황이나 울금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게 더 많이 들어있느냐, 뭐 국내 것도 좋지만 더 좋은 거는 아마 흑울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 오키나와에서 흑울금이 재배되고 있는데 커큐민 함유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항염, 항바이러스 작용까지 있으니까 어, 면역 백신 성분으로 가치가 어, 있다고 늘 생각해 왔습니다. 또 하나가 뭐냐면 바로 김치 유산균 종류입니다. 그래서 김치 유산균을 어, 요즘 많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요구르트, 뭐 요플레 형태로 드시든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또 프로바이오틱 또는 프리바이오틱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은 이제 유산균 등 어, 유익균들을 많이 먹자는 의미고, 프리바이오틱스는 바로 그 유산균이나 유익균들이 장에서 활동하게 하는 어, 먹거리를 말합니다. 근데 이제 이 그 김치 유산균은 어, 프로바이오틱이지만 또 우리가 먹는 음식, 특히 김치나 어, 여러 가지 우리 발효 음식들이 바로 프리바이오틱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발효식이 결국은 어, 면역 백신 푸드가 아닐까 합니다. 박포와 함께하는 웰니스여행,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